안녕하세요. 수강초서당입니다. 아, 어제 저녁서부터 오늘 새벽, 아니 오늘 오전까지 아주 영광군에는 많은 비가 내렸습니다. 뭐 호우주의보도 한번 내렸었고요. 아, 지금 근데 오후가 되니까 이제 좀 개이는 것 같네요. 이제 몸도 조금씩 풀리고, 그래서 오늘 약속했던 택배 하나 또 보내 준비를 다 해놨는데, 밖에 나가서 난초들 이상 없나 살피다가 올 봄에 산채한 재미난 난초가 있어서 아, 이렇게 영상 한번 담아보네요. 아, 요 난초는 제가 생강촉이 달린, 그러니까 아, 신화가 두 개 달린 어, 동자묘를 하나 딱 발견을 했는데, 모촉에 이렇게 달려있던 잎은 이렇게 노화가 돼서 사라지고요. 아, 요거는 또 그 중에서 또 이렇게 제가 입장을 딱 보니까 그 산반이나 이렇게 호가 살짝 들은 것 같아 가지고 어, 재미삼아 산책 한번 해보고, 이러한 난초들은 어떠한 현상이 일어나는지 또 많은 선배님들의 조언도 있었고 여기저기서 보고 들은 아, 그런 풍월로 또 문헌도 한번 살펴보고요. 이런 난초는 키워봐도 괜찮다라는 결론을 내리고 봄에 산책을 했던 건데, 아, 드디어 오늘 아, 우연찮게 이렇게 여러 개의 난초를 보다가 드디어 한 녀석이 사고를 친 것 같습니다. 아, 이렇게 보시면 아, 가모가 싹 먹었죠. 어이구, 선명하게 보이실라나? 예, 이렇게 가모가 싹 먹었습니다. 요것도 입장이 하나가 가모가 먹었고요. 또 이렇게 반대쪽에 나 있는 난초도 이렇게 호가 어떻게 좀 녹이 더 빠져줄런지는 모르겠습니다만, 한 입장 호가 이렇게 선명하게 먹고 들어가네요. 이게 산에서 요새 제가 그 산반이라든지 연미 산반, 그 다음에 입변 이런 것을 좀 관찰을 좀 많이 하는 편인데, 아, 그래도 이놈은 선택을 좀 잘한 것 같다 라는 생각에 이렇게 영상 한번 담아 보네요. 요걸 가을까지 잘 커주고 어떻게 올라기는 올해는 좀 철저하게 준비를 해서 관리를 좀 잘한 다음에 어, 좋은 결과들을 아마 도출을 했으면 좋겠네요. 아, 이렇게 예, 난초들 살펴보다가 가끔 내가 선택한 그런 품종이 이렇게 좋은 결과를 하나씩 내놓는다 그러면 이 산채의 묘미도 아주 좋은 것 같습니다. 아, 이거 봄에도 영상 한번 여기저기 찾아보면 아마 이 난초 야생에서 산채했던 그 모습 아마 볼 수 있을 건데 아마 유튜브에는 공개가 안 됐을 겁니다. 이 영상을 하도 많이 찍다 보니까 그래서 그 자료를 보고 제가 좀 공부를 좀 더 하고 있는데, 아, 그래서 가끔가다 이렇게 하나씩 얻어 걸리는 게 있네요. 그래서 이렇게 기쁜 소식 전하면서 또 영상 한번 이렇게 담아 봅니다. 자, 벌써 불금이네요. 오늘 약속한 것이 있는데 이 모든 것들이 잘 이루어지길 바라면서 한번 영상 마쳐보도록 하겠습니다. 수강초서당이었고요. 내일부터는 주말입니다. 행복한 주말 되시고요. 혹시 또 산행하시는 분들 계시다 그러면, 아, 요즘 산행하니까 아직도 모기가 엄청나게 들끓고 있습니다. 아, 독이 오른 아, 뱀들도 많이 좀 돌아다니고 있고요. 항상 조심하시고 큰 행운 가득 담으신 그런 행복한 주말 되시길 바라겠습니다. 자, 수강초서당이었습니다. 행복한 날 되십시오.